지쿱이란 어떤 회사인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인데, 지쿱이 가진 강점 5가지를 가지고 저희가 지쿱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지쿱의 강점 첫 번째는요. 타회사와의 가장 큰 장점이고 강점이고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지쿱은 유통법인이죠. 네트워크를 통해서 유통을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을 한다라고 하면 이 제품을 만들어주게 되는 제네랄바이오라는 제조법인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정훈 대표님이 양쪽에 또 대표님이시기도 한데요. 이 제조법인을 먼저 만들어서 사회적 기업으로서 오랫동안 이 회사를 운영을 해오다가 제품을 만들다가 바로 지쿱을 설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직접 제조, 직접 유통을 한 회사인데요. 이게 어떤 강점을 갖고 있느냐 하면은 타 회사들의 경우는 물론 뭐 OEM, ODM 방식으로 제품들을 만들어내지만 저희는 직접 제조하기 때문에 정말 좋은 원료를 가지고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요. 항상 그 트렌드라든가 이런 거에 맞춰가지고 제품들을 업그레이드 되는 주기가 굉장히 빠릅니다. 뭐 이거를 만들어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제조법인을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걸 저희가 지쿱을 통해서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을 가성비 있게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법인 이 제네랄바이오는 남원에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단순히 그냥 제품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고요. 직접 연구하는 R&D 센터가 있고, 그다음에 국내 해외에도 다 이런 제품들이 나갈 수 있는 GMP, CGMP 시설에서 그다음에 의료기기 또 시설까지 갖추고서 생산, 제조, 물류, 유통까지 원스톱으로 그냥 사람들한테 좋은 제품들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B코프 인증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B코프 인증은 뭐냐면 제네랄바이오가 사회적 기업이에요. 사회적 기업인데 B코프 인증은 어떻게 보면 이런 사회적 기업과 그다음에 전 세계의 이런 사회적 리더로서 사회적 기업, 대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사회적 영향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부여하는 세계적인 인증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 회사들도 많이 B코프 인증들을 받고 있는데요. 이 제네랄바이오는 이미 이 B코프 인증을 받은 회사이고 상당히 이런 거에 대한 점수도 높습니다. 그러면 정말 회사를 믿을 만한가인데 저희 지쿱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또 알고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새로운 회사인가 하시지만 벌써 10년이 된 회사입니다. 지쿱만으로. 제네랄바이오는 더 오래된 회사이고요. 바로 서정훈 대표님, 우리가 또 캡틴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이분도 원래 이제 신소재 개발들, 이런 신소재 개발을 했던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제품에 보면 이런 바이오 컨버전스나 이런 것들과 관련해 가지고 국가에서 이런 지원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고요. 우수기업으로도 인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제품 개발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이런 비즈니스를 잘 뻗어나갈 수 있도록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분이 또 저희 서정훈 대표님이시기도 해요. 그래서 세계 뭐 200대 기업에도 선정되어 있고, 뭐 그다음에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리얼리더스 200대 기업의 대표로도 바이오 기업으로도 또 선정되어 있는 회사가 바로 저희 지쿱, 그리고 제네럴바이오 이끌어주고 있는 서정훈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미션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R&D 제품을 개발하는 역량을 바탕으로 해서 제조 생산되는 세계적인 제품을 바로 제너럴바이오에 만든 다음에요. 그걸 바로 지쿱을 통해 가지고 그런 사회적 기업의 가치와 명분을 이어받아가지고 유통을 시키는 바로 공정 플랫폼인데요. 이런 회사가 우리나라에서는 없기 때문에 실제로 교과서에 우리 그 고등학교 교과서 사회적 경제 워크북에 이게 실려 있습니다. 이런 걸 바탕으로 공정 이런 다단계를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하자면 교과서에까지 나와 있는 회사이고요. 저희가 보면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가치 소비, 착한 소비. 요즘 가치 소비라는 이야기 많이 하는데 가치 소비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어떤 거 있냐면 좋은 건 좋은데 그거에 대한 제품들이 어찌 보면 가격이 너무 비싸거나 뭐 이렇게 좀 접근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저희는 바로 요 두 가지를 바로 다이렉트로 원스톱을 하기 때문에 이런 착한 소비까지도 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가 제너럴바이오 또한 지쿱이 있고요. 지피스타와 지커넥터라는 게 있습니다. 지커넥터는요. 지쿱 저희 그 회원분들을 저희가 지쿠퍼라고 해요. 그런 멤버십 분들을 위한 커뮤니티인 거죠. 그래서 다양한 밖에 있는 여러 어떤 뭐 병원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이제 MOU를 맺어가지고 회원분들이 좀 더 좋게 이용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있고요. 지페스타는 여기에 일종의 쿠팡과 같은 곳이에요. 근데 쿠팡처럼 뭐 여러 가지 그냥 물품이 아니라 우리한테 사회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협동조합이라든가 이런 뭐 사회적 기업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좋은 제품들에 대한 유통 connecting을 하고 있는 게 바로 지페스타입니다. 그래서 저기 나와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품질이 좋은데 우리가 아직 모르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이런 지페스타까지 굉장히 다양한 유통 플랫폼을 저희 지쿱이 갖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네트워크 마케팅 제품을 유통한다는 게 아니라 이런 여러 가지를 통해 가지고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을 갖고 있고요. 저희 제품은 기본적으로 EWG 그린 등급의 적합한, 그 기준에 적합한 그러한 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친환경 천연 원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요즘은 뭐 화해 어플에 보시게 되면 잘 아세요. 거기에 어떤 등급들에 있는 것들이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인체나 환경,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품을 만들 땐 나도 좋지만 내 가족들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제품들, 믿을 수 있는 제품들을 바탕으로 하거든요. 이러한 원료를 사용해서 만들어 놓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신기술, 이런 특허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뭐 우수기업 연구소라든가 사업혁신 기술상 이런 것들은 다 국가에서 주는 이런 바이오 기업들 아니면 제조 업체에게 주는 건데요. 이런 상들을 다 가지고 있고 지정도 받았고요. 그다음에 저렇게 라이프 사이언스 같은 데서 바이오테크 이런 대표 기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CGMP, GMP 시설 이걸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해외에도 유통을 공급을, 제품을 공급을 무난하게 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의료기기까지 제조할 수 있는 이러한 제조시설들을 갖추고 있고요. 실제로 남원에 가시면, 저도 처음에 남원에 가서 공장이 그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굉장히 넓은 부지에 공장을 아주 크게 가지고 있고요. 거기서 아주 다양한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저 라이프 사이언스의 저 배경이 된 저 제품 같은 경우는 지쿱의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CK 제품입니다. 이러한 제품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런 신기술 특허 다수 가지고 있고요. 특허 확인하는 데 가게 되면 그러한 것들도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 말씀드렸던 게 지쿱의 강점이 첫 번째, 직접 제조, 직접 유통을 하다 보니 가성비 있으면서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릴 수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10년간의 경험과 성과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다라는 것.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런 경영 철학 자체가 사회적 가치 창출하는 경영 철학을 바탕으로 해요. 그냥 단순히 돈만 막 많이 버는 이런 게 아니라 사회적인 나눔과 그다음에 선한 영향력을 나눌 수 있는 리더 육성이라는 저희가 경영 미션을 갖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친환경 천연 원료를 사용하고 있고, 그다음에 타 회사보다 더 가질 수 있는 강점 중에 하나 바로 이런 경쟁력이 있을 수 있는 신기술과 특허를 다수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지쿱 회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